자, 도용복의 아프리카 탐험, 많은 분들이 금요일 이 시간 저희와 함께 아프리카로 여행 떠날 준비를 하고 계시죠. 오늘도 오지탐험가 도용복 씨 나왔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반갑습니다.
네.
오세요.
네.
네, 오늘은 또 어디로 저희를 데려가 주실 건가요?
지난주에 이어서 카메룬을 갑니다.
네. 카메룬.
네,
네.
네.
카메룬은 그 일도시가 그 수도가 야운데거든요.
네.
네.
근데 300만밖에 안 돼요. 근데
음.
300만 명.
두알라는 이 도시인데 600만이 되는 거예요.
네.
그건 이제 노예무역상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네.
네.
이 도시가 큰 거예요. 이 도시가 항구 도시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예.
네.
뭐 볼 것이 많죠. 예, 이색적인
네.
<laughs>
아.
곳으로 한번 또 가보도록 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바로 카메룬으로 출발하시죠.
네.
네, 자, 시원한 바다가 보입니다.
오, 네.
여기 어딘가요?
네. 네, 이곳은 카메룬 대서양의 남서쪽의 항구 도시에 위치한 크리비 해안입니다.
크리.
네.
네.
열대우림을 끼고 있는 아름다운 관광지로 이름이 높은데요.
네.
네네.
길게 이어진 부드러운 모래사장의 해변이 아름답고 물도 아주 깨끗해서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이라고
어.
이게
하죠.
오.
폭포인가요, 이게 지금?
네, 그렇습니다. 해변이 끝나는 지점에 그 리베강 열대우림에서 흘러내리는 천년의 폭포를 만날 수 있죠.
네. 작은 폭포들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열대우림을 타고 흘러나온 강물이 해변으로 바로 이어져 그 바닷물과 합쳐지게 되는데,
와.
네.
정말 제가 저 강을 타고 지난주에 올라갔었잖아요.
네.
리베강. 너무 좋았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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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연적으로 폭포랑 바다가 만남이 형성된 거잖아요.
네.
자,
이거는 뭡니까?
예, 여기는 이제 관광객이 많이 찾는 유명한 해변이다 보니까
네네.
네.
기념품을 파는 곳이었습니다.
네.
대부분의 기념품은 직접 손으로 아주 정성을 다해 작업하고 있죠.
네.
이게 수공예품이죠.
네.
거의 다 핸드메이드입니다.
네.
네.
예.
이 작업하시는 모습을 보니까요. 정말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서 만드시는 것 같은데요. 아, 모양도 참 예쁘고요. 이렇게 정성 가득한 기념품을 받으면 뭐 받는 사람도 기분이 최고겠네요.
<laughs> 그렇죠.
네.
카메룬 리베강 끝쪽에 함께 어울리는 이 폭포, 또 이제 크리비 해안의 특징과 아름다움이 듬뿍 담긴 기념품인 만큼
네.
네.
받는 사람도 기분 좋아지고 또 주는 사람도 기분 좋아지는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기념이라고 해도 되죠.
네.
어.
이분은 모자가 아주 멋지게 어울리시는데요.
정말 그러네요.
<laughs>
멋지십니다. 이 아름다운 크리비 해안을 기억하기 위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기념품 가게에 몰려 계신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렇죠.
네.
아, 이 풍만한 여인 한번 보십시오.
네.
진짜 오리지널 인디언 여인이죠.
아,
그렇습니까?
네네네.
인디언이시라고요?
그렇군요.
네.
네.
예, 복잡하지 않은 한적한 바다를 보면서 칵테일 한 잔을 즐기는 각 나라 관광객들도 쉽게 볼 수가 있죠.
네네.
네.
네.
뭐 바다를 끼고 있고 여유가 좀 느껴지네요.
네.
그렇네요.
예.
네. 여기 주문하는 곳인가 봐요.
아, call here 이렇게 돼 있네요.
<laughs>
네.
카메룬의 수도 야운데입니다.
자, 이제 어둠이 내리기 시작하면서 카메룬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300만의 도시답게 상당히 아주
네.
카메룬의 수도 야운데의 모습입니다.
네.
야운데는 정치와 행정의 중심지로 두알라 다음으로
중심에 벽에를
네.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인데요.
네.
네.
시원하고 습기가 적은 날씨 덕분에 생활 환경이 아주 쾌적한 도시입니다.
네.
어.
대통령궁과 정부 청사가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는 상대적으로 발달되어 있고요.
네.
그렇군요.
네네.
현대식 건물과 조형물 등을 쉽게 볼 수가 있죠.
네.
이제 삼성 로고도 방금 보였고요. 그 카메룬에서는 프랑스어하고 영어를 둘 다
<laughs>
카메룬의 도시 이름 차가 있어요.
쓰나요?
프랑스어를 이제 8개 주가 쓰고요.
네.
네.
영어를 이제 2개 주가 쓰는데 독일이 한때 점유를 했기 때문에 독일어까지도 쓰는 거예요.
네네. 어.
음음.
참 여행하기가 힘든 나라입니다, 여기는. 네.
네.
음. 네.
뭐 다양한 건물, 현대적인 건물도 많고 또 이색적인 건물들도 많이 보이네요.
아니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아프리카의 특색을 살린 독특한 건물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느낌이 예.
네.
네네.
딱딱한 모습에서 벗어나서 아주 예술적인 감각이 아주 뛰어나죠. 아주
네네.
그렇네요.
부드러움을 살린 건물들이 많죠.
은행입니다.
네.
와, 이 건물은요. 또 외벽에 아프리카 전통 공예품 이 마스크들이 장식이 돼 있어요.
저게 바로 은행 건물입니다.
은행.
아.
돈 건물이라기에는 너무나 좀 이색적이죠.
네.
<laughs> 예.
그러네요. 예.
자, 정말 뭐 특이하네요, 정말.
여기는
야, 이 하얀 건물은 또
네.
국제회의장입니다.
뭡니까?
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카메룬의 국회회의장입니다.
카메룬 야운데 아주
네.
예, 저 건물도 대부분이 딱딱하면서 벗어나서 문화의 옷을 입은 아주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난 건물들이죠.
중심가에 지금은 리허설을 중입니다. 리허설.
어허.
네네.
네. 또 아프리카 하면 음악이 빠질 수가 없는데요.
<laughs>
여기 리허설 현장인가 봐요.
네. 네, 야운데 외곽에 위치한 무료 콘서트장입니다.
네.
네.
지금 저 두드리는 것이 마림바죠.
네.
네.
네, 6, 7명 정도의 타악기를 연주하는데 아주 토속음악과 토속춤, 그리고 재즈와 락, 아주 다양한 무대를 장식하는데
음. 네.
어.
지금 보이는 곳만, 지금 보이는 건 이 무대가, 이 무대만 지금 지붕이 있습니다. 그 앞에는 완전히 야외죠.
네.
어허.
음.
음.
보통 우리가 아프리카 그 민속 음악 그러면은 좀 타악기 위주의 어떤 멜로디보다는 리듬 위주의 어떤 음악으로 생각했는데 지금은 멜로디가 이렇게 들어가고 또
네. 네네네. 그렇죠.
예.
음.
약간 특색이 있네요.
네, 이 마림바가 소리가 굉장히 이 현악기이기 때문에
음. 네.
네네네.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네.
네네.
조금 소리가 현장에서는 서로 적게 들리는 것 같아도
네.
네.
굉장히 멀리까지 가는 소리예요.
아하, 아하.
예.
어.
울림이 있다. 깊이가 있는 그런 음악이 그렇군요.
네, 예.
네.
네.
정말
중남미 쪽에도 가면 저런 마림바가 많죠.
네.
거의 아프리카 쪽에는 전부 마림바고요.
그렇군요.
예.
네네.
네. 자, 지금까지 그 카메룬의 수도를 야운데를 함께 여행을 해보셨습니다.
음흠. 네.
네.
이번에는 또 다른 매력이 숨어있는 두알라로 떠나볼까 하는데요.
네.
네.
바로 함께 가보시죠.
자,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 중인데 이곳이 이제 두알라 맞습니까?
네, 카메룬 최대의 상업도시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600만 인구가 있는 두알라의 모습입니다.
네. 하하.
네.
네.
활기찬 모습이죠.
네.
네.
요즘 젊은이들은 아마 이해하기 힘들 거예요. 우리 5, 60년대 때 그 모습을 본다고 생각하면 되죠.
네네.
네.
보통 오토바이가 택시와 자가용으로 이용되기 때문에 큰 건물도 보통 오토바이로 다 운반을 하는 겁니다.
아이고, 지난주에도 봤지만요.
네네네네네.
역시 우산이 참 독특해요.
이 우산 이거 말이죠.
네. <laughs>
네, 이 우기에는 비가 수시로 내리기 때문에 우산으로 활용을 하고, 또
예. 네.
네.
햇살이 뜨겁기 때문에 양산으로도 하는 아주 필수품이죠.
그러니까 예. 예.
네.
수많은 사람들과 오토바이로 도로가 혼잡되어 있는데 역시 상업의 중심지인 만큼 아침 일찍부터 모두들 바쁜
그렇네요. 네.
네.
모습이죠.
일단 도시 분위기 자체가 좀 활동적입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지금 보이는 건 뭐 사람 모형의 조형물인 것
근데 이거는 네.
네, 그 두알라 근교에 위치한 크리비 지역으로 이동하는 중인데요.
같네요.
네.
네.
입구 기둥에 큰 사람의 모형이, 그 다리 입구지요.
네네.
네.
조형물이 세워져 있더군요. 직업에 따라 옷을 다르게 입고 또 조형물을 만들어서 놓았는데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잘 <laughs> 모르고 있어요.
그렇네요. 네.
예, 예.
<laughs> 참
어.
네.
독특한 조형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정말 색다르고 느낌이 있네요.
네네네.
자, 이번에는 또 비포장 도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열대우림 지역을 지나다 보면 비포장 도로가 참 많은데요. 그러나 비포장 도로라고 하더라도 바닥에 흙이 아주 붉고 질이 좋아서 다니기에는 아주 불편한 게 없고요.
네.
네.
예.
네.
코코넛이 이렇게 지금 준비가 됩니다.
자, 이번엔 나무가 보이는데요. 어떤 나무인가요?
아, 정말 신비한 자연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열매가 맺혀서
<laughs>
코코넛 나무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것이 코코넛 열매의 꽃입니다.
오, 그렇군요.
이 꽃이 크면서 열매가 열리게 되는데
네.
음흠.
한 꽃줄기에 보통 수십 개의 열매가 열립니다.
<gasps> 와.
네.
코코넛 나무는 씨가 따로 없고 코코넛 자체가 발아를 해서 싹이 트게 되는데 아이고 정말로 정말로 신비하더라고요.
코코넛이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아, 참 신기하군요.
네.
이게 근데 주스는 저희가 좀
저도
예,
먹어봤는데 이게
좋아해요. 네.
지금 코코넛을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이게.
열매 꽃까지 보니까 이게 참 신기하네요, 정말.
아.
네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여문 상태의 열매는 저희가 좀 봤지만 이런 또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코코넛 열매가 이렇게
예.
이렇게 된다는
네,
네네.
거잖아요, 지금.
만들어진다는 말씀이시죠.
아이, 너무 신비하죠.
이야.
예.
신기하네요.
자, 뭔가 숯불에 이제 불이 붙은 거 보니까 음식이 준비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이곳은 두알라 근교의 그 보나멜이라는 마을입니다.
뭐, <laughs> 네, 네.
100만 명 정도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요.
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보나베리 마을의 큰 시장인데요.
네.
장작을 피운 숯불 위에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플란틴, 막 여러 가지 음식을 구워서 팔고 있죠.
네네.
네.
이 소고기 숯불 바비큐 경우는 이제 그 나라, 이제 프랑스 주를 가지고 있으니까 2,000프랑 정도.
네. 네.
네.
우리나라 돈으로 보면 한 4,000프랑인데
아이고, 네.
4,000원.
실컷 먹습니다.
예.
네.
예.
이게 무슨 가루가 있어요?
예, 라면 수프 정도 같은, 예,
고기를
예.
예.
네네. 우리나라 그 한국어가 써 있는 또 종이가 보이고요.
<laughs> 예, 그래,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카메룬에 가면 우리 한국의 다양한 제품들을 쉽게 볼 수 있죠.
네네네.
네.
이제 저게 이제 숯불에 익힌 얌입니다.
네.
얌.
예.
그렇군요.
그 얌은 이게 과일인가요? 이게?
아닙니다. 고구마 같은 거.
고구마.
예.
그럼 이걸 그냥 생으로 먹는, 삶아서.
저것도 뿌립니다. 삶아서. 예, 삶아서 깎아 먹죠. 저거는 뭐 그 나라의 거의 주식이죠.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자.
전 근데 오늘 이 화면 보고 깜짝 놀랐던 게요.
네.
카메룬의 그 도시의 건물들이 정말 미적인 어떤 이미지나 이건 형상을 담고 딱 이렇게 보고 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맞아요.
왜냐하면 처음 1차 대전 당시에 독일이 점유를 했다가
네네.
네.
또 뭐 유럽하고 이제 프랑스하고 또 이제 싸움을 해서 지면은 프랑스가 또 점유를 하고
네. 아헤.
네.
또 영국이 또 점유를 하고 이러니까 독일 점유 시대 때 지어놓은 건물, 또 그 후에 프랑스 식민지대 때 지은 건물,
네. 네네. 네네.
네.
영국이 또 지은 건물, 이것이 다 이렇게 짬뽕이 돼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독일, 영국, 프랑스 그러면 그 유럽에서 한창 그 문화나 이런 것들이 발전했던 그런 곳들이니까 머물렀던 시기만큼 다양한 모습들의 문화들이 남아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당시에 유럽 나라들이 그냥 찜하면 집거되는 거잖아요.
네, 그랬으니까. 아, 아픈 역사가
그러니까 이제 힘 있는
네.
있었군요.
사람이 또 뺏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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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꾸 식민지를 가지고 있는데,
네, 네.
네.
아프리카 지도를 보면은 일자로 그어진 지도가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냥 가서 점유하면서 찌꺼가지고 이건 우리 거다.
구획을 아,
<gasps> 땅 내놓기식으로 한 거죠.
그러니까 카메룬 강국 같은 경우도 왜 프랑스가 8개 주를 가지고 있고 저 2개 주가 영국을 가지고 있냐 하면은
네.
네네.
그냥 그어 보니까 아, 이거는 프랑스형이 돼 있고 이건 또 영국형이 돼 있고 이러니까 그냥 헷갈리는 거예요.
아, 아니 근데 금방 그 우리 도용복 그 여행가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
네.
지도가 이렇게 직선으로 돼 있다는 것도 참 아픈 역사의 하나의
아, 그럼요. 그럴 수가 없는
그렇죠.
모습이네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나라의 지도가 그렇게 직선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렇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토끼 모양인데
그러니까.
네.
대체적으로 다 모양이 다 틀리죠.
예.
아, 맞네요.
거의 직선이에요.
그러고
그러니까
아.
보니까.
아프리카는 매뉴얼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아하.
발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군요.
예.
예, 네.
그렇군요. 네. 뭐 이런 아픈 역사도 있고 우리가 여러 가지 면을 다뤄봐야겠지만요.
음, 네,
어쨌든 분명한 사실은 이 아프리카 지역 지금 저희가 계속 함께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양파 까듯이 새로운 모습들이 나오고 네, 재밌고 참 다양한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깊이가 있어요. 네, 네.
자, 오늘 이 시간에 화면으로 소개하지는 못했지만 또 저희에게 이런 일들은 참 신기했다, 재밌었다 소개해 주실 만한 일이 있으신가요?
음, 짤막하게 한번 들어볼까요? 예.
아프리카 여행을 하다 보면은 이 사진 찍는 것이 제일 어렵습니다.
네.
네네.
네.
예, 사진 찍는 게 어려워서 또 어쩌다 찍고 나면은 항상 돈을 요구하기 때문에 이 적당히 이렇게 알아서 찍어야 되는데,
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차에서 찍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하, 네.
어허.
그 어떤 좋은 사진은 차에서 찍으면서도 팔이 나갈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러다가 카메라를 많이 뺏기는 거예요.
<gasps> 아.
아.
오토바이 채워가는데
네네네네.
어.
그런 경우를 생각해서 이제 카메라 끈을 이렇게 좀 막 도여가지고
손에
묶어서요.
하는데
묶어서, 네.
네.
이러다가 팔을 뺏긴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
그렇겠어요.
예, 그런 경우가 많은 거예요.
예.
아.
여튼 아프리카라는 곳이 이제 치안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완벽하지 못하니까 여행 가실
예, 예, 예,
그렇죠.
때 이런 안전 매뉴얼들을 꼭 좀 지참을 하시고 생각을
예.
음.
하고 가셔야 되겠다, 그죠?
어제 신문도 보니까 뭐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 카메룬 쪽에 그 10대 여성들이 지금 막 납치를 당하고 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것들이 납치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인육의 현장까지 갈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은 이 가슴이 너무 미어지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여튼 아프리카는 그 매력적인 곳이긴 합니다만 그만큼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좀 아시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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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겠죠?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색다른 여행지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